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주식시장은 거대한 도박장입니다. 카지노장이지요. 이 카지노판에서 위너가 되기 위해서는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최근에 모건스탠리 보고서에 의해서 촉발된 삼성전자 주가 급락에 대한 대응 전략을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모건스탠리가 느닷없이 삼성전자 매도 리포트 냈습니다. 물론 뭐 삼성전자뿐 아니고 반도체 관련된 회사들에 대해서 모두 다 부정적인 의견을 냈습니다만, 근데 불과 일주일 전에 매수 의견, 비중 확대 의견을 냈던 모건스탠리가 일주일 만에 의견을 변경했다. 그것도 뭐 약간 바꾼 게 아니라 매수에서 매도로 완전히 뭐 양극과 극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이렇게 투자은행들, 증권회사들이 이 단기적인 시각에 단기적인 전망에 대한 단기 예측에 의한 보고서를 마구 쏟아내고 여기에 따라서 주가가 춤추는 트레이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지요. 그래서 이런데 이리저리 따라다니다가는 결코 위너가 될 수 없습니다. 모두가 loser가 될 뿐입니다. 이 보고서가 주가를 떨어뜨리는 촉매가 됐는데, 이런 보고서 하나 나오면은 뭐 아우성칩니다. 마구마구 팔아치우는데 휩쓸려 가지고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막 팔지요. 공포감 때문에. 현실 세계 그 백화점 명품점을 비교해 보면 정반대죠. 명품점은 이 가격 할인한다 그러면은 쇄도해서 뭐 이렇게 서로 살려고 아우성인데, 이 삼성전자 명품 주식은 팔아라 해서 매도가 나와서 주가가 떨어지면은 모두들 따라서 팔고 떠나려는 사람들 아우성입니다. 이 정반대 현상이지요. 이게 이제 주식시장의 파라독스고 도박장의 파라독스입니다. 투자은행들이 많죠. 모건스탠리도 유수의 투자은행이지만 골드만삭스는 투자은행 중의 대표은행이죠. 근데 이 골드만삭스는 최근 리포트에 여전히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하고 있다. 모건스탠리 디램 가격 우려를 부인하고 있다. 우리는 동의 안 한다. 이렇게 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도 모건스탠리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하고 있고. 근데 모건스탠리는 목표가를 낮추긴 했는데 지금 주가보다 여전히 높은 가격이더라고요. 목표가가. 근데 왜 그 목표가보다 밑으로 마구 떨어지지? 참 이것도 웃기는 일이에요.
매도 의견 내놓고 목표가는 뭐 89,000원, 98,000원이었다가 목표가를 89,000원으로 낮춥니다. 목표가를 89,000원인데 왜 매도 의견이야? 지금 주가가 8만원도 못하고 있는데. 이것도 엉터리죠. 이 증권업계, 이 자본시장이라는 건 이렇게 이게 논리적으로 별로 이렇게 서로 합리적이지 못합니다. 이런 게 이제 투기장이지요. 모건스탠리 의견에 동조하지 않는 사람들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모건스탠리가 뭐 윈터 겨울이 오고 있다, 반도체 겨울이 오고 있다 이렇게 갑자기 뭐 평가하면서 그 근거가 겨울이 오고 있다. 그러니까 반도체 칩이 고점치고 이제 하향세에 접어들었다고 이렇게 평가하는 이유가 컴퓨터 사는 사람들이 이제 슬슬 줄어든다 이거예요. 근거가. 컴퓨터가 그동안에 이 코로나 확산 때문에 전부 다 방콕, 집콕 하는 바람에 컴퓨터 매수가 굉장히 많았다. 이 피크에 이르는 이 컴퓨터의 매수가 반도체의 그 칩 부족 현상을 불러일으켰어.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집콕, 방콕의 사람들이 이제 거리로 나오면은 컴퓨터를 더 이상 안 살 것이다. 이렇게 해서 슬슬 수요가 줄어든다. 요게 가장 핵심적인 반도체 주가 약세의 근거다. 이렇게 들고 있는데 우리는 그게 동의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반대하는 사람들의 의견은, 모건스탠리 의견에 동조하지 않는 사람들은 지금 반도체가 컴퓨터 사는 사람들에 의해서만 되는 게, 과거에는 반도체 사이클이라 그래가지고 컴퓨터 구매 또는 뭐 교체, 개비한다 그러죠. 이런 그 수요 시기에 따라서 뭐 3년 내지 4년 주기로 이렇게 사이클이 아주 짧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반도체가 전 산업의 4차 산업혁명이잖아요. 반도체 업체가 자동차 공장들이 다 스톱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수요가 모든 산업에서 대대적으로 확산되는 이러한 시기에 있는데 컴퓨터 사는 숫자가 줄어든다고 해서 이 D램 가격 사이클이 하강한다. 우리는 거기에 동조하지 않는다. 이렇게 저는 이게 더 합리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골드만삭스도 막 이러한 의견에 기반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의견들이 훨씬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모건스탠리가 이렇게 충격적인 리포트를 한 번씩 던지면 사람들이 이게 충격을 받아요. 쇼크를 받는다고요. 그러니까 이 매도 의견에 다들 뭐 놀래버립니다. 이게 시장의 현실이에요.
패닉 셀이 나오는 거죠. 따져보지도 않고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매도 의견 나오면 놀라서 그냥 서로 먼저 뛰어 비상구로 탈출하려고 난립니다. 그리고 반도체 지금 슈퍼 사이클이 10년 사이클이라고 하잖아요. 왜? 4차 산업혁명이 전 산업으로 반도체 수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증설하느라고 지금 난리잖아요. 이걸 못 대가지고 공장 가동, 풀 가동해도 자동차 공장이 못 돌려서 스탑에 있으니까 이런 상황인데 이런 단기적인 뭐 디램의 종류에 따라서는 컴퓨터에 들어가는 디램 뭐 이런 종류에 따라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피크일 수도 있고 또 단기 사이클을 그릴 수가 있겠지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한 단기적인 그 사이클 흐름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슈퍼 사이클이라는 근거가 바로 이러한 전 산업에 있어서 컴퓨터화 된다라는, 인공지능화 된다는 것, 로봇화 된다는 것, 이런 것들이 받쳐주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럴 때 주가도 물론 뭐 반도체의 단기적인 그 사이클에 따라서 실적이 이제 영향을 받으니까 사이클을 그리기는 그래요. 그러나 긴 흐름, 큰 흐름으로 big chart라 그러죠. Big picture. 이 긴 흐름의 차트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을 볼 때는 우상향으로 꾸준히 올라가고 있죠. 이건 기본적으로 장기 수요가 계속 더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러한 흐름 속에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급락할 경우에 모건스탠리 리포트에서 주가가 지금 급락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투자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이 차트가 보여주듯이 일봉 차트 이렇게 단기적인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급락을 하면은 PER, 우리가 투자자가 보는 PER 가치지표, 이건 올라가요. 주가가 떨어질수록 가치지표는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지금 주가 떨어지는 게 이익이 떨어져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주가만 떨어지는 거거든요. 이익은 두고 봐야 돼. 이익은 당장 지금 주가 떨어진다고 이익이 같이 떨어진 건 아니야. 앞으로 이익이 떨어질지도 몰라 하는 그런 예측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 거죠. 뭐 예측은 맞을지 틀릴지는 지나가 봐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이 PER, 이익이 변함없는 데서 P가 떨어지니까 PER 숫자가 떨어지는 것은 value가 올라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당연히 가치 지표가 올라가는 거예요. 가치 지표가 올라가니까 더 싸야지 뭐. 가치 지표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추가 매수를 해야 마땅한 투자의 대응이고, 구체적인 개인 개인별 투자 전략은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쓰는 일반적인 전략, 사례로 제가 사용하는 전략을 소개해 드리죠. 하나의 사례로. 저는 주가가 이런 경우에 3% 정도 하락 시마다 여유자금, 유보자금을 10%, 유보자금의 10%씩 추가 매수를 합니다. 금액의 10%씩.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수량적으로 본다면은 3%씩마다 3%씩 덤이 생기는 거죠. 100주를 살 돈으로 103주를 살 수 있고, 또다시 3% 더 떨어지면은 또 100주를 살 돈으로 106주를 살 수 있겠죠. 이렇게 이제 내 보유 비중을, 내 보유 수량을 늘려갑니다. 언제까지? 3% 떨어질 때마다, 추가 3% 떨어질 때마다 그냥 내 여유자금의 10%씩 추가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평소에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한 20% 정도 여유 현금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사용하려고요. 그래서 이게 끝나면 그냥 스탑이죠. 뭐. 이건 제가 사용하는 하나의 사례 방법일 뿐입니다. 개별 개별마다 조금씩 변형을 해서 조금씩 달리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사모으기만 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사모아야지요. 사실상 이러한 근거는 이런 단기적인 주가의 흐름을 따라서 사고 팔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사모으는 것은 10년 후, 20년 후를 대비해서 계속 투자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 10년 전에 이 삼성전자의 장기 차트, big picture, big picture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장기 차트를 보라는 거죠. 큰 그림을 보라는 거죠. 10년 전에 이 삼성전자의 지금 주가, 지금 현재 이 한 주당 배당금이 200원이었어요. 10년 전에. 물론 50배 액면 분할한 걸 다 감안해서. 10년 전에 이 주식을 2만원에 샀더라면 그때 배당금을 200원 받았는데 그 2만원으로 산 주식이 지금 배당금을 얼마 주느냐? 작년에 2,994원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10년 뒤에 배당 수익률이 어떻게 됐습니까? 15%가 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7만원에 삼성전자를 산다면 이건 지금 배당 수익률이 3%가 아니에요. 이게 10년 후에는 여러분의 배당 수익률이 15%가 될지 모릅니다. 지금 이 산 이 주식의 배당 수익률이. 배당 수익률이 15%, 이건 <laughs> 어마어마한 거죠. 어떠한 투자도 이런 게 있을 수가 없죠. 그러나 지금 샀어? 10년 기다리면 이렇게 될지도 몰라요. 20년 기다리면 훨씬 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이게 투자, 장기 투자이고 매매가 아닌 투자이고 투자 전략이고 위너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당부, 매매하지 마시고 매매하지 마세요. 이런 주가 단기 매매에 따라서 놀래서 패닉 셀, 바닥에서 언제 바닥이 되지? 바닥에서 사야지. 미리 미리 빠져나왔다가 바닥에서 살려고 이렇게 가치가 아무리 좋으면은 원래 주가 떨어지는데 더 떨어지면은 사야지 하고 팔고 바닥에서 살려고, 이걸 전략이라고 모두들 전문가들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건 전략이 아니에요. 이 gamble이에요. Gamble. 매매하지 마시고 투자를 하세요.